61번째 패턴입니다. 동사 태형 패턴이고요. 뭐뭐 되어 있다 라고 할 거예요. 자, 일단 예문 먼저 보시면 机の上に置いてある, 机 책상, 上に 위에, 置いてある 놓여 있다 이렇게 뭐뭐 되어 있다를 할 겁니다. 자동사 플러스 ている, 타동사 플러스 てある 둘 다 뭐뭐 되어 있다 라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자동사는 が開く, 문이 열리다 라고 할 때 뭐뭐가 열리다, 가 조사를 쓰는 게 자동사이고요. を開ける, 무엇을 열다, 문을 열다 라고 할 때 무엇을, を 조사를 쓰는 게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자동사 플러스 ている, 타동사 플러스 てある 둘 다 뭐뭐 되어 있다 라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窓が開いている. 자, 자동사 開く가 開いている가 되었어요. 창문이 열려 있다 라는 뜻인데요. 자연적인 결과로 눈앞에 창문이 열려 있는 상황을 단순히 설명하는 거예요. 자연적인 결과. 그런데 窓が開けてある, 開ける 열다라는 타동사죠. 타동사 플러스 てある.窓が開けてある 역시 해석은 창문이 열려있다라는 뜻이지만 누군가 창문을 열고 간 인위적인 행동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위적인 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시 예문으로 돌아와 보면 机の上に 책상 위에 置いてある 두다 놓다 무엇을 두다 놓다니까 타동사 플러스 てある의 형태이고 아까 인위적인 거에 포인트라고 했죠. 置いてある 놓여있다 누군가 놓아두었다 인위적이다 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문장이에요. 문이 잠겨 있어요. 우리는 문이 잠겨 있다 라고 하는데 일본어는 열쇠의 포인트가 있어요. 열쇠가 잠겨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鍵がかかる 열쇠가 잠기다. 鍵がかかる 그래서 열쇠가 잠겨 있다. 鍵がかかっている 그런데 잠겨 있어요니까 かかっています가 되었습니다. 문이 鍵が 잠겨 있어요. かかっています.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문이 잠겨 있어요. 열쇠가 잠겨 있어요. 鍵がかかっています。鍵がかかっています。 불이 꺼져 있어요. 우리는 불이 꺼져 있다라고 하는데 일본어는 전기가 꺼져 있다. 전기라고 해요. 그래서 電気, 電気が 꺼지다, 消える.
電気が消える. 그러면 전기가 꺼져 있어요. 자연적으로 꺼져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電気が消えている. 전기가 꺼져 있다. ている의 형태입니다. 電気が消えている. 그러면 꺼져 있어요니까 電気が消えています. 자, 여러분 불이 꺼져 있어요. 일본어로 어떻게 할까요? 電気が消えています。電気が消えています。 세 번째 문장입니다. 지갑은 의자 위에 놓여 있어요. 지갑이라는 단어는 財布, 財布와 지갑은 의자, 椅子. 그리고 위라는 단어가 上, 上に, 명사와 명사 사이에 の가 오니까 椅子の上に 놓여 있어요. 두다, 놓다라는 단어가 置く, 놓여 있다. 누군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지갑을 놓았겠죠. 그래서 てある가 왔습니다. 置く가 置いてある. 놓여 있어요. 정중체니까 置いてあります. 그리고 문장 끝에 よ를 써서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이 쓰실 때는 이렇게 생략하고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지갑은 財布は 의자 위에 椅子の上に 놓여 있어요. 置いてありますよ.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지갑은 의자 위에 놓여 있어요. 財布は椅子の上に置いてありますよ。財布は椅子の上に置いてありますよ。 네 번째 문장입니다. 호텔은 이미 예약되어 있어요. 호텔은 ホテルは 이미 もう 예약하다 라는 단어가 予約する 예약되어 있어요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인위적으로 예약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する가 して, 그래서 てある의 형태입니다. 予約してある, 예약되어 있다. 예약되어 있어요. 정중체니까 予約してあります. 호텔은 ホテルは 이미 もう 예약되어 있어요. 予約してあります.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ホテルはもう予約してあります。ホテルはもう予約してあります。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벽에 포스터가 붙여져 있어요. 벽은 壁, 벽에 壁に, 포스터는 ポスター, 포스터가 붙이다 라는 동사가 貼る. 그런데 붙여져 있다 인위적으로 누군가가 붙였겠죠. 그래서 てある의 형태를 쓰고 貼ってある 붙여져 있어요. 정중체니까 貼ってあります. 벽에 壁に 포스터가 ポスター가 붙여져 있어요. 貼ってあります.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벽에 포스터가 붙여져 있어요. 壁にポスターが貼ってあります。壁にポスターが貼ってあります。 실전 회화 속 패턴입니다. 鍵はどこにあるの？引き出しの中にしまってあるよ。鍵, 열쇠죠. 열쇠는 どこに 어디에 ある 있다. 문장 끝에 の를 써서 끝을 올리면 반말체 의문이 됩니다. 鍵は 열쇠는 どこにあるの 어디에 있어? 引き出しの中に引き出し 서랍이죠. 서랍 안에 しまってあるよ。しまう입니다. しまう는 안에 넣다, 간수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안에 넣어져 있어. 누군가 인위적으로 넣었겠죠. てある의 형태를 썼고 しまってある 넣어져 있어. 문장 끝에 요를 써서 강조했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읽어봐요. 鍵はどこにあるの？引き出しの中にしまってあるよ。鍵はどこにあるの？引き出しの中にしまってあるよ。